현재 채해병 특검 재표결을 앞둔 가운데 국민의힘 내 상황이 심상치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해병대 예비역 정원철 회장이 놀라운 폭로를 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국민의힘 김웅 의원의 이탈표 10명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해병대 예비역연대가 호남 출신의 이용호, 정운천 국힘 의원을 압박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와 동시에 해병대 예비역연대에 따르면 공개적으로 찬성 의사를 표한 의원이 안철수, 유의동, 김웅 외에 2명이 더 있다고도 했는데 문맥상 저는 그 2명이 이용호, 정운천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용호, 정운천이 아닌 이들이 영남의원이라는 폭로가 나왔습니다. 오늘자 뉴공에 출연한 정원철 해병대 예비역연대 회장의 놀라운 폭로 빠르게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개별적으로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을 우리 회원들이 알고 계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래서 접촉을 해서 지금 언론에 나오는 분 외에 두 분은 찬성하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음, 음. 아, 그래요?
한 분은 TK이고 한 분은 PK이세요.
음, 오, 그러니까 언론에는 3명 나왔는데 그분 외에 2명 더 알고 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네. 그분 외의 얘기입니다. 예. 오늘 제가 방송 들어오기 전에 보니까 김웅 의원은 이탈표가 최소 10표 이상 나온다.
예. 어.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걸로 봤을 때 국민의힘 의원들 중에서도 보수의 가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현명한 선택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예상해보건대 TK는 주호영, PK는 조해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것도 사실 그나마 윤두창이와 거리가 먼 인물을 꼽아서 주호영, 조해진인 거지 TK는 몰라도 특히 PK 쪽은 당장 두창이를 지켜줄 이유가 없는 의원들이 한 트럭입니다. 당장에 앞서 말한 조해진부터 서병수, 하태경의 부산시장을 노리는 입장에서 두창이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장제원까지 막상 찾고 보면 전혀 적지 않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지금까지는 언론에서 낙선자들 중심으로만 이탈자를 찾았지만 저는 오히려 22대 당선자 중에서도 꽤 나올 가능성이 적지 않다고 봅니다. 낙선자들은 대통령의 인사권으로 공기관장 등의 회유도 가능하지만 앙심을 품은 당선자들은 사실상 회유 방법이 없습니다. 특히 현재로선 수도권 의원이거나 지역에서 나름 경쟁력이 뛰어난 의원일수록 더욱 그렇다 보는데 예컨대 윤상현, 권성동, 심지어 김기현까지 이탈표를 던져도 솔직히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명단을 추려보면 이렇다는 거지 재표결 통과 가능성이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하는 부분은 재표결 통과보다는 반란 규모입니다. 반란 규모가 크다면 본격적인 윤두창 정권 몰락의 신호탄이 될 것이고 기회주의가 강한 보수층 특성상 두창이의 지지율이 꼬꾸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는 이 정도 시나리오는 굳이 행복회로가 아닌 충분히 기대해볼 법한 시나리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현재 언론과 공수처의 조짐도 심상치 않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끝으로 김종대 전 의원의 채해병 특검을 둘러싼 현재 정세 분석 공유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김진표 의장이 왜 해외로 가버린 그 국회 표결을 앞두고 공수처나 언론에서 집중적으로 단독 보도가 쏟아져 나왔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때 그 표결을 앞두고 있던 시기에. 그리고 지금 두 번째 국면을 맞이한 거거든요. 두 번째 표결을 앞두고 지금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주말까지 쭉 간다.
네.
무슨 얘기냐 하면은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그러면은 지금 10명이 더 있다 뭐 이런 소식이 왜 들리는 거냐. 하루하루 뉴스를 봤기 때문이에요. 뉴스를 봤기 때문에. 그래서 엄격히 말하면 공수처도 언론 플레이 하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검사 3명밖에 안 되는 그 미니 조직에서 지금 바깥에 구원을 요청하는 거예요.
음.
그게 바로 언론의 준거입니다. 그리고 그 경로가 직접 저기 언론에서 빨대를 공수처에 꽂기도 하지만은 변호인을 통해서 나오기도 하고 경로가 다양한데 그런 거를 또 나는 어떻게 다 알고 있겠냐는 거예요.
예. 음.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나도 다양한 소스라는 거죠. <laughs> 그리고 문제는 조중동이 쓰고 있다는 거예요.
음.
최근에 동아일보가 좋은 기사를 많이 썼어요.
음.
JTBC가 단연 돋보이는데, 근데 이거를 잘 보셔야 돼요. 대통령실에서 이 특검은 삼권분립 위반이라 그래요. 그런데 대통령실의 특검을 비난하는 논조를 받아쓰는 언론이 없어요. 최대치가 뭐냐면 중앙일보가 공수처 수사 조금 더 보자.
음.
이게 최대치야.